오늘의 칭찬. 9월 24일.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평생에 걸친 로맨스의 시작이다. 오스카 와일드. 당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때로는 세상의 시선과 기대에 지쳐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자책하는 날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으니까요. 스스로를 안아주는 법 어렵지 않아요. 지금부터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줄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 하나, 멈춰서 심호흡하기. 바쁘고 힘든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심호흡을 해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당신의 몸과 마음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자신을 돌보고 있는 거예요. 둘, 솔직한 감정 표현하기. 슬픔, 분노, 좌절감, 어떤 감정이든 솔직하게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 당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편안한 환경에서 자유롭게 표현하세요. 울고 싶을 땐 실컷 울고 화가 날 땐 안전한 방법으로 분노를 표출하세요. 당신의 감정은 소중하며 표현될 자격이 있어요. 셋, 자신에게 칭찬과 격려해주기. 거울을 보며 당신에게 칭찬과 격려의 말을 건네보세요. 오늘도 잘 해냈어. 정말 멋져. 충분히 잘하고 있어와 같은 긍정적인 말들을 통해 당신의 자존감을 높여주세요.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은 당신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넷, 작은 성공 축하하기. 작은 일이라도 성공했다면 스스로에게 칭찬과 보상을 해주세요. 맛있는 간식을 먹거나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짧은 산책을 하는 등 당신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자신을 축하해주세요. 당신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하고 축하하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휴식과 재충전 시간 갖기. 당신에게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선물하세요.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요. 충분한 휴식은 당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당신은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해낼 거예요. 당신의 노력을 존경하고 당신의 가능성을 믿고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 곁에는 언제나 당신 자신이 있으니까요. 오늘 당신 자신을 안아주세요. 당신은 사랑받아 마땅합니다.